요즘 취업 시즌이잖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전 영어 강사 유시찬입니다. 요즘 취업 시즌이라서 제가 영어 자기소개에 유용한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. 보통 우리가 자기소개를 시켰을 경우에 가장 단골로 등장하는 첫 문장 뭐죠? Let me introduce myself 이거죠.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, 그걸 시작하고 들어가면은 자기소개가 아주 좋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, 사실은 잘 맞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왜냐하면 자기소개를 보통 해야 되는 경우는 자, 이제 자기소개를 해봐 라고 멍석을 깔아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이 표현은 제가 자기소개를 좀 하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그런 표현과 마찬가지거든요. 우리가 한국말로 자기소개를 할 때도 안녕하세요 라고 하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라고 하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중복되는 표현이 될 수 있으니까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시겠죠? 그렇기 때문에 그 표현을 쓰기보다는 Hi나 Hello, nice to meet you로 시작하는 게 더 좋습니다. 왜냐하면 자기소개 시간은 일 분 정도로 국한되어 있는데 Let me introduce myself를 하느라고 십 초를 소모해버리게 되면은 다른 오십 초 안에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는 자기소개를 할 때 Hi, my name is Shichan Ryu 이렇게 인사말로 시작해보면 어떨까요? 안녕!